메이저수학학원 홍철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 내정 중이 기출 들고 서 있는데요. 어, 그냥 전체적인 총평을 하면 뭐 이제 이걸 보시고 이제 아, 시험이 뭐 어려워서 뭐 못 봤나, 뭐 사실 뭐 쉬워서 잘 봤나, 뭐 이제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실 텐데, 그냥 일반적인 난이도를 생각하면 문제가 아주 어렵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쉬운 편인데 그렇다고 해서 쉬운 게 막 우다다다닥 풀어가지고 금방 점수가 나오는 정도의 쉬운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쉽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 문제가 이제 너무 쉬운 문제 간단하게 애들이 대표적으로 아는 문제만 파, 쭉쭉쭉쭉 풀어가지고 그냥 누구나 조금만 더, 조금만 유형 연습을 하면 잘 백 점을 맞는 이 정도 쉬운 정도는 아니었고요. 그냥 다만 제가 쉽다고 얘기한 거는 그 중이 이 다시 일도 사실 어렵게 문제를 꼬아서 내거나 이제 함수 활용이나 그, 어, 활용 같은 문제를 내면 뭐 그 연립방정식 활용이죠. 연립방정식 활용이나 활용 문제도 굉장히 어려운 문제들이 되게 많은데, 이제 그런 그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아이들이 힘들어하는 킬러라고 할 수 있는 게 있는 건 아니고, 뭐 완전히 그렇다고 뭐 센의 대표 유형 정도는 아닌데 약간의 이제 그 중간 어디엔가? <laughs> 중간 어디엔가 있는. 그러니까 이게 뭐 예를 들면 팔 번 같은 경우도 그 그래프의 교점이 그 Y축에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단순히 그냥 절편을 구하라고 하면 애들이 걔들이 구할 건데, 교점이 Y축에 있을 때 이제 이런 것들이 불편한 아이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불편하다는 얘기는 아직 이제 그 함수라는 걸 배우고 좌표를 그리고 기울기를 하지만 이제 이게 굉장히 익숙해서 자유롭지 않은 거죠. 그래서 이제 표현 자체가 X축에서 만난다는 등 거기서 어디 만난다는 것 자체를 그래프를 그려서 소화하는 게 아직 연습이 그건 좀 많이 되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어떻게 보면 이걸 이해하고 어떤 것인지를 아는 거를 시험장에서 이제 그걸 보고 하다 보면 이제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약간 그, 어, 아직 뭐 이제 굉장히 뭐 그 함수나 그래프 그리는 거에서 굉장히 익숙하게 뭐 많이 선행을 했거나 아니면 여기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지 않았던 친구들은 어떻게 보면 이제, 어, 문제를 풀면서 하나하나 좀 생각을 해야 되고 약간은 좀 고려를 하고 계산도 조금 있기 때문에, 어, 시간이 좀 부족할 수 있겠다. 그리고 이제 이 아이들이 아직 시험을 본격적으로 본 게 이제 두 번째이기 때문에 일 다시 이 시험은 아직 이제 사실 본격적으로 보진 않잖아요. 그래서 그냥 쉬웠지만 아마 체감 난이도가 좀 높았던 친구들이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제 전체적인 평가고요. 어, 그 앞장은 되게 쉬운데 한 팔 번부터 약간 이제 그 아이들이 좀 약간, 약간 불편할 수 있는 주제를 시작해서 구 번도 좀 길어서 불편한 데다가 십이 번도 계산이 좀 복잡하고, 뭐 사실은 뭐 십사 번 활용이 어려운 문제는 아니지만 또 아이들이 좀 별로 안 좋아하는 <laughs> 주제들 나오고, 그러니까 뒤에 이제 함수 같은 경우 십칠 번은 이제 그 문자로 된 그 그래프를 가지고 이제 해석하는 건데, 이제 이것들은 많은 연습을 하긴 하죠. 그래서 어렵진 않아서 애들이 풀긴 풀었지만 이런 것도 하나들 하다 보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 그래서 전체적인 체감 난이도가 높지 않았나. 그러니까 이십 번 같은 경우가 뭐 도형의 넓이 이 등분 한다 그러면 사실 활용 문제 중에 쉬운 문제지만 아이들이 또 이 등분 했을 때 중선 찾고 하는 것도 사실은 이제 또 연습을 좀 많이 안 하면 또 까먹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비슷한 걸 많이 연습을 하더라도 뭐 저처럼 진짜 이 문제를 너무 많이 봐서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한두 번 해서 오답하고 알았는데 이 시험장 와가지고는 아 그게 뭐더라? 긴장도 하고 이제 그러면 좀 어려울 수 있는 어, 그런 시험이었다. 그래서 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어쨌든 시험 <laughs> 보느라 고생 많았고, 그러니까 그런 함수가 이제 익숙해지려면 어, 지금 이번에도 연습을 많이 해야 되지만 뭐 내년에 이 차 함수도 그렇고 이제 그 그래프에 익숙해지고 이제 대수에 익숙해지는 거죠. 이제 고등수학 선행을 하든 뭐 중등을 하든 이제 그게 좀 익숙해져야지 함수에 대해서 이게 좌표를 어딜 찍어서 움직이는 건지. 이제 아이들이 제일 못하는 게 이제 그래프 일 차 함수 그려놓고 거기 정사각형이라고 하면 사실 문자라고 하는 미지수를 하나 세워놓고 이제 거기에서 엑스 와이 만나는 걸 값을 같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오답할 때 들어서 아 그렇구나 해도 사실 시험장 가서 이걸 봤을 때 어떻게 풀어야 될지는 굉장히 좀, 어, 당연하게 이게 움직여서 손이 이게 이렇게 그 엑스와이 축 점을 잡아가는 과정이 이제 익숙하지 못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좀 힘들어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내년에 이 다시 일 준비하는 학생들이 이제 이걸 본다면 그런 이제 함수의 활용 부분이나 아니면 방정식의 활용 부분을 좀 심화를 많이 연습을 해 보는 것도 어, 시험 본 잘 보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하나 당부의 말씀을 드리면 이 다시 일을 잘 봤더라도 사실 이 다시 이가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 다시 이는 단원도 되게 어렵고 애들이 싫어하는 단원이 모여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게 도형이라고 하는 건 어렵게 내면 안 보이기 시작하면 끝이 없는데, 뭐 아이들마다 특성도 있지만 이게 보통 이제 이 동네는 경시도하고 어릴 때 도형 많이 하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실제 도형 문제는 한두 문제는 되게 어렵게 내고 막상 그 쉽게 낸 문제도 눈에 안 보일 수 있고, 그래서 어, 제가 그 보통은 이제 잘 선행이 돼 있고 하는 학생들은 저희가 내신 준비 기간을 뭐 학생에 따라서 뭐 오 주, 삼 주, 육 주 이렇게 잡긴 하지만, 어, 개인적으로 이 다시 이는 어, 선행이 되어 있더라도 이번 방학 기회에 한두 번 보길 추천드려요. 저도 항상 저희 반 애들을, 어, 아무리 대수를 잘하는 아이도 도형은 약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또 어려운 문제이기도 하고, 이 다시 이는 항상, 어, 좀 준비를 많이 하고 봐도 되게 힘든 시험이기 때문에, 어, 그런 준비를 잘 할 수 있는 여름방학이 됐으면 좋겠고요. 어, 문제가 뭐 사실 개별 하나하나가 되게 어려운 건 없지만 마지막 문제가 그래도 길어 보이면 애들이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문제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풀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되게 간단한 수예요. 근데 이제 아이들이 이해 못하는 거는 이게, 이게 활용해서도 그렇지만 이게 그 총수익에서 총 비용을 빼면 그게 우리가 남는 이익이죠. 애들한테 내가 제가 이렇게 설명해 주는데, 예를 들어서 백 원에 내가 사왔으면 그게 원가고, 내가 이백 원에 너한테 팔려 그러면 정가고, 어, 근데 안 팔려서 백오십 원으로 깎아서 팔면 내가 그게 판매가고, 그 백오십 원으로 팔았을 때 그게 내가 얻는 총수익인데 아까 백 원 내가 원가 가져왔으니까 이익이다, 오십이 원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 이해가 되는데, 이제 막상 여기서 이제 만나면 좀 힘든 거죠. 그러니까 결론은 이제 총수익에 총비용 빼면 여기가 이익 구간이고 여기가 이제 손해보는 구간이니까, 여기 이제 만나는 여기가 손익분기점이란 게 우리가 내가 아무것도 벌지 않고 영원인 상태, 손해도 안 보는 상태를 얘기하는 걸 거고요. 어, 이 문제는 이제 뭐 일 번부터 나와 있는데 일 번 같은 경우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이거는 그냥 요 원점과 사십 콤마 이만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기울기가 사십분의 이만이죠. 그죠?
그러면 이게 오백이니까 y는 오백 엑스. 이게 이제 일 번 그래프가 될 거고요. 일 번 그래프니까 이건 여기다 쓰죠. 이 번 그래프 같은 경우는 기울기가 아는 점을 찍어서 해야 되겠죠. 이 점과 이 점, 어, 어니, 어, 요 점 사이의 기울기로 구하면 되겠죠. 그죠? 여기는 영 콤마 팔천이고 여기는 어, 이십 콤마 만 삼천이니까 저거는 이제 기울기를 구하면 이십분의 어, 어, 오천인가요? 그러면 이건 이백오십. 그러니까 기울기는 이백오십이고 절편은 팔천이니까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래서 요게 이제 일 번 답이 될 거고요. 일, 이 번 직선이 되고 이게 이 다시 일이네요. 그죠? 왜, 아, 논술형 이 번이라서. 어, 이 다시 이 같은 경우는 손익분기점에 나타나는 좌표가 요거죠. 그죠? 요 P점이라 그러면 여기가 이제 엑스, 와이를 구하라는 건데, 어, 그거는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 교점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y값, 요게 같은 것에 x값을 구하고 y값을 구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오백 엑스는 이백오십 엑스 더하기 팔천이 되는 거고, 이게 넘기면 이항하면 이백오십 엑스가 팔천이 되니까 계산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우, 백육십에 삼십이인가요? 네, x가 삼십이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제 x좌표가 삼십이니까 y좌표는 뭐 사실 같으니까 뭐 여기 넣거나 여기 넣거나 똑같겠죠? 여기다 넣으면 그 여기는 공공 뜨고 삼십이 곱하기 오 하면 백육십인가요? 어, 맞나? <laughs> 요새 계산이 약해서. 네, 만 육천이 되겠죠? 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번 답은 그 좌표를 구하는 거는 삼십이, 만 육천이 될 거고요. 어, 이 다시 삼은 어, 구십 개 팔았을 때 이익이란 거는 구십 개 팔았을 때 여기 어딘가에 이제 구십이라는 게 있으면 이렇게 올라가서 요 y 값이 총수익이고 총비용이니까 요걸 뺀 게 이제 그 y 값 차, y 값 차가 이제 그 케이원이니까 그게 k가 되겠죠. 그래서 k는 어, 저기 어, 이 총수익 그래프에서 오백 곱하기 얼마야? 구십에서 여기, 여기다 넣은 거 있잖아요. 이백오십 곱하기 구십 더하기 팔천. 자, 요걸 계산하면 답이 될 거고요. 요거는 뭐 이백오십 곱하기 구십을 한 다음에 팔천을 빼면 되겠네요. 그래서 그러면 요게 케이원이다. 이렇게 해서 구하면 되는 문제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어, 이게 총수익 총비용이 아직 이제 애들한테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데 사실 문제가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고요. 근데 이제 애들이 이걸 딱 바라보고 이게 일차 함수니까 어디 점을 찾아야 되는지 이런 게 헷갈리는 아이들은 이제 그래프에 대한 그 기울기를 구하고 절편을 구해서 이제 일차 함수 그래프를 어떻게 우리가 구하는지에 대한 연습을 좀 많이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런 문제라서 풀어봤고요. 어, 시험 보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더운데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